오늘 예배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 있게 하시고 삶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고되고 힘든 일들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으로 인해 우리가 다시 소생되고 일어나는 역사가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시편 육십구 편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시편 육십구 편 이십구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곧 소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오늘 본문에 이십구 절 보니까 오직 나는 가난하고 슬프오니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이런 말이 쓰여 있습니다. 우리가 몸은 피곤해도 마음이 참 상쾌할 때가 많이 있죠. 운동하고 나면 아 정말 땀 많이 흘리고 정말 피곤한데도 오히려 마음이 굉장히 상쾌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하루에 그날 있었던 일을 바쁘게 하고 나면 또 몸은 피곤한데 마음이 아주 보람차고 상쾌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 다윗이 고백한 것은 나는 가난하고 슬프다. 여기서 가난하다는 것은 물질적으로 가난하다는 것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영어로 보면 I'm in pain and distress 이렇게 표현하게 하는 게 가난하고 슬프오니라는 뜻입니다. 나는 지금 굉장히 고통스럽고 나는 지금 굉장히 슬프고 나는 굉장히 지금 아프고 눌려있는 상태다라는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윗은 이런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결국 이 상태, 나의 눌림, 나의 아픔, 나의 고통, 나의 고난, 이 painful한 상황에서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것은 유일한 길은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게 바로 이십구 절 뒤에 하나님이여 주의 구원으로 나를 높이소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주의 구원이 나를 높은 곳으로 건지게 하소서.
주가 나를 구원하시면서 나를 높은 곳으로 건지게 해주십시오. 나는 너무 아프고 괴롭고 슬프고 아주 눌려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내가 치유되거나 회복되거나 살아날 수 없고 나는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면서 내가 높은 곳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라고 다윗이 고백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높은 곳으로 올려주실 수 있을까? 그러면서 다윗이 제사 이야기를 꺼냅니다. 제사 중에 제물에 대한 언급을 하죠. 소와 황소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오늘 말씀 보니까 삼십일 절에 이것이 곧 소, 그리고 뿔과 굽이 있는 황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물입니다. 제사의 제물입니다. 이건 흠없이 드려지는 것을 지금 의미합니다. 뿔과 굽이 있는 황소라 그러면 문제없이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제물에 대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제물을 기꺼이 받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또 제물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의 시간의 제물도 드리고 물질의 제물도 드리고 헌신의 제물도 드리고 여러분 달란트를 통한 그런 제물들도 드립니다. 하나님 그것 안 받으시는 분 아닙니다. 기꺼이 하나님께서 받으십니다. 흠이 없는 제물을 받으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아 나는 마음만 드립니다 라는 게 아니라 우리 물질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는 표현들이 성경에 있죠. 우리가 하나님에게 우리의 마음을 전달할 때는 우리의 헌신과 물질과 시간과 노력 모두가 다 드려진다는 겁니다. 이게 온전한 제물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제물 얘기하면서 흠없는 제물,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제물 이야기를 하면서 더 기뻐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일 절에 보니 이것이 곧 소, 소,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합니다. 뭔가가 있는데 이것이 황소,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를 더 기쁘게 하는 것이 있다는 걸 이야기하고 있죠. 그러면 바로 그건 뭐냐? 삼십 절에 보니 내가 노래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찬송과 감사가 바로 그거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물질을 드리는데 하나님에 대한 찬송과 감사 없이 물질을 드립니다. 온전한 십일조 드리고 온전한 헌금도 합니다. 그런데 찬송과 감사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시간도 드립니다. 온전히 시간을, 주일의 시간을 다 들여서 지금은 우리가 교회에 나갈 수는 없지만 예전에 우리가 교회 나가서 봉사할 때 다 드립니다. 그런데 찬송과 감사가 없습니다. 우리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달란트를 드리면서도 마찬가지. 그런데 다윗은 어떠한 제물보다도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정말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기뻐한다는 거죠. 하나님을 즐거워한다는 겁니다. 이 표현이 바로 그겁니다. 떡하니 뭐 하나 던져주고서 됐지요 라고 하는 거. 이거 하자 있는 것 아닙니다. 정품입니다. 좋은 겁니다. 던져주는데 마음이 담겨져 있는 것 아니라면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기꺼이 받으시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거보다 더 기쁨으로 받으시는 건 우리의 감사와 찬송이 담겨 있는 겁니다. 이건 어떤 제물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시편 삼십칠 편에 보면 여호와를 기뻐하라 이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여러분, 그냥 내 삶에 대한 기쁨만이 아니라 기쁨도 구별을 잘 해보십시오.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이 있습니까? 아, 이렇게 안락한 생활을 하니까 참 감사하고 좋네. 이렇게 얘기는 하지만 그게 하나님에 대한, 하나님으로 인한 감사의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으십니까? 기쁨과 감사가 혹시 사라진 건 아닙니까? 다른 것, 우리가 다른 걸로 더 많이. 아니, 심지어 예배를 드리면서도 기쁨과 감사 없이 예배를 드릴 수 있지요. 기도를 하면서도 기쁨과 감사 없이 기도할 수 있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헌금하면서도 마찬가지고요. 헌신하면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건 여호와를 기뻐하라. 감사와 찬송, 정말 기뻐하는 마음이 있느냐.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즐거워할 것인가? 이것이 있는지에 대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감사와 기쁨이 있을 때 나는 가난하고 슬프다라고 고백하지만 오늘 삼십이 절에 보니 곤고한 자가 이를 보고 기뻐하나니 하나님을 찾는 너희들아 너희 마음을 소생하게 할지어다. 우리말 성경으로 보니까 너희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아 너희 마음이 살아나리라. 우리의 마음이 살아나야죠. 왜냐하면 in pain, 그리고 distress에 있었던 우리의 마음, 가난하고 슬픈 우리의 마음이 다시 살아나는 것, 소생하는 것은 결국에 감사와 찬양, 기쁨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으로부터 정말로 다시 영혼이 소생되고 싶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너무너무나 심플하고 단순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하라. 하나님을 찬송하라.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래서 성경에 항상 기뻐하고 늘 감사하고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이 말씀들이 아주 중심부의 자리를 잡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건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는 것과 가장 밀접한 관련이 있는 겁니다. 다른 형식적인 제사로, 형식적인 금식으로, 형식적인 작정기도로, 형식적인 그 어떤 행위로 거기에 하나님이 정말 감동을 받을까요? 아니죠. 흠없이 사십 일을 드려도 그 안에 아, 배고파 죽겠는데 내가 어떻게 이 금식 기도하면서 내 지금 괴로움과 배고픔만 묵상하고 있다면 그거 굳이 할 필요 없는 거죠. 하나를 하더라도 뭘 하더라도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 그게 중심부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그것 없으면 의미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사시면서 여러분의 오늘의 삶 속에서 여러분의 영혼이 소생이 되고 가난하고 슬프다라고 고백했지만 내가 다시 살아납니다. 내 생명이, 내 영혼이 다시 살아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건 결국 하나님을 향한 감사와 기쁨과 찬송이 우리 안에서 마음 깊은 곳에서 드러나는 순간부터 우린 살아나는 겁니다. 그걸 붙잡고 여러분의 마음이 영혼이 소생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온전한 제물, 흠없는 제물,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리는 것, 하나님이 아주 기꺼이 받으시는 것 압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드리는 시간과 헌신과 물질, 하나님이 기꺼이 받으시는 것 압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더 하나님이 기쁨으로 받으시는 건 우리가 마음으로 감사하고 찬송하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것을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봅니다. 혹여 우리에게 빠진 것이 찬송과 감사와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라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